안녕하십니까. 별쏘다 중고차 채널의 샛별팀장입니다. 여러분, 저녁 식사 맛있게들 하셨습니까? 저희는 지금 영상을 찍는 시간은 여덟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에요. 거의 낮 시간에는 차량이 이제 입고가 되면 저희가 상품 준비를 위해서 뭐 여러 군데 이제 저희 거래처 다니면서 좀 바쁘게 일을 하다가 또 고객님 오시면 고객님하고 또 계약 차량 상담도 하고 계약해서 계약까지도 뭐 이어지고, 그러면 낮 시간은 좀 엄청 좀 바쁘게 지나가거든요. 바쁜 시간이 다 지나고 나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다른 매장도 퇴근도 하고 저희도 이제 조금 차분해지기 때문에 요 시간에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조금 지치는 시간이기도 해요. 근데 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은 영상을 찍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에 이천십 년식 에스엠 파이브 엘이 모델입니다. 미세누유 일도 없는 무사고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흔히들 중고차를 구매하면 뒷돈이 많이 든다고 걱정들 하시잖아요. 지금 준비한 이 차량을 보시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네 짝 모두 신품급으로 교체를 한 상태예요. 어, 그리고 지금 뭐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소모품 관리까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중고차를 구입하고 뒷돈 들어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지금 정비를 끝낸 상태라서 어, 고객님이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께서는 큰 걱정 없이 그냥 기름만 넣고 룰루랄라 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가성비 좋은 차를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어지는 차량 세부 영상, 차량 가격까지 채널 고정하시고요. 혹시 내가 찾는 차량이 맞다면 망설이지 마시고요. 좋은 결정, 빠른 결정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별쏘다님의 세부적인 옵션 사항과 판매 가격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앞에 샛별팀장이 너무나도 화려하고 깔끔하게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어떻게 더 이상 설명드릴 필요성이 없을 정도로 설명이 너무 대단했습니다. 타용 설명서 책자를 보듯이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차량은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입니다. 신형인데 이천십 년 모델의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인데, 이 차량을 제가 처음에 접했을 때는 이야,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연식이 십이 년 정도 지났는 상황에서도 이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전차주분께 감사 말씀 드리고, 외관바디 상태 같은 경우에는 영상 보시다시피 깔끔하고 정리가 완벽하게 해놓은 상태라서 아무 걱정 안 하시고 운행하셔도 됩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가 직접 정비를 보고 직접 타이어 네 짝 모두를 싹 다 교환했기 때문에 무조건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중고차 시세 가격보다 많이 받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영상을 담았는데 여기서 찍고 넘어갈 수 있는 에스케이카 시세 보시겠습니다. 에스케이카 들어가 보시면 보통 시세는 무사고 기준에 십사만, 십삼만 킬로 운행한 차량은 보통 사백오십만 원 왕성하게 거래가 이루어진 차량인데, 그렇다 해서 별쏘다 채널을 이용하시는 구독자분에게 그 금액 그대로 받느냐? 절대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솔직하고 정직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입니다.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신형 에스엠 파이브 중에서도 엘이 옵션인데 옵션도 상당히 풍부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에이비에스, 에어백, aux, 유에스비 모든 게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된 옵션이 상당히 높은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을 구매를 하셔야지 도대체 어떠한 차량을 구매를 하시려고 합니까? 가격적으로 확실하게, 확실하지 않으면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자, 거기다가 두 번째로 차량 컨디션인데 실내 상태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 하체 상태, 엔진, 미션 쪽에 미세누유 일도 없는 차량입니다. 소모품 관리까지도 잘 된 차량을 운행을 하실 때는 주유만 하고 운행하신다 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확실하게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무상 에이에스까지 가능하고, 별쏘다가 책임 판매하는 사후관리 일 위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십 년 신형 에스엠 파이브 엘이 모델의 완전 무사고 차량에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을 도대체 얼마 어떻게 판매를 할 것이냐고 분명하게 궁금해 하실 것입니다. 가성비로 접근하십시오. 중고차 시세 사백오십만 원 상당의 거래가 이루어진 차량을 정확하게 오늘 기분 좋게 삼백삼십삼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삼백삼십삼만 원에 몽땅 다 가져가십시오. 정비, 보험 처리 모든 게 깔끔하고 정확하고 합리적으로 공급하는 별쏘다 채널입니다. 자, 옵션은 많이 설명했습니다. 차량 컨디션 너무너무 괜찮은 차량입니다. 믿고 구매하시는 분이 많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 차량도 절대적으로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입니다. 소모품 관리라고 따졌을 때는 그 부분만 보았을 때는 이 차량은 선물입니다. 선물 받아가십시오. 조금 있으면 추석인데 많은 선물 받아가시고 늘 한가위처럼 즐거운 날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 년에 최초 등록하고 신형 에스엠 파이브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을 구매를 하시는데 후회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반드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항상 식사 맛있게 하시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동으로 옮기신다면 반드시 오늘처럼 한가위처럼 즐거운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저는 예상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저 별쏘다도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파이팅!